네, 안녕하십니까. 굿샷김프로 김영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은화삼 씨씨에 나왔는데요. 지금 뒤에 보시면 네, 잔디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. 뭐 매번 하는 얘기지만 조금씩 잔디가 올라오고 있어서 아마 컨디션을 보면은 다음 주 중에는 거의 백 퍼센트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지금 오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좀 많은데 지금 은화삼 씨씨가 제가 세 번째거든요. 세 번째인데 지금 클럽하우스 내부가 공사가 아주 깨끗이 돼서 굉장히 세 번째 왔는데도 불구하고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는, 네, 라카부터 시작해서 화장실 뭐 이것저것이 깔끔하게 바뀌었네요. 네, 리뉴얼을 했어요. 작년에 한 것 같아요. 예, 작년에 한번 여름인가요? 굉장히 막 일요일인데 엄청나게 싸게 플레이를 해본 적이 있는데, 예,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뒤에 풍경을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오늘은 젊은 그 프로들 두 명하고 뭐 연습을 많이 안 해가지고 뭐 프로였지만 지금 현직에서 다른 일을 하고 있는 두 명과 우리 그 김 팀장님과 같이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 김 프로에게는 요게 있어요. 액션 캠. 그래서 오늘은 어떤 플레이를 할지, 오늘은 아마 백 티 플레이가 될 것 같은데요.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. 네, 즐거운 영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좀 짧은 시간 내에 끝낼게요. 그럼 곧 출발할게요. 무비고 고고고! 자, 은화삼 일 번 홀입니다. 여기가 무슨 코스죠?
회전 앞까지가 지금 한 이백.
여기가 남코스예요?
네?
여기가 무슨 코스예요?
동코스 십 코스 동코스요.
동코스죠?
네, 동코스요. 동코스 일 번.
자, 동코스인데 지금 블루티에서 샷을 하고 있습니다. 잘 될지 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맞았네요.
저 주황색 옷 입으신 분 뭐야?
일 번 홀부터 지금 물을 건너가는 코스입니다.
아니, 안 내려가고 왜 소리?
자, 한 분씩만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언니 클럽 좀 드릴게요.
네, 제가 쓰던 거를 예, 옛날에 도색한 걸 드렸어요. 그래서 지금 오렌지색 드라이버 들고 있습니다. 어, 우측으로 가면 여기가 어떻게 되더라?
이쪽으로 좀 많이 가도 되고 좀 가세요.
에. <laughs> 자, 우리의 젊은 피 임프로 되겠습니다. 임프로. 예, 비거리가 어마어마하죠. 예, 최근에 예, 직장인에도 불구하고 예, 프로를 따서 옛날에 일본에서 같이 치던 동생인데 예, 같이 친 거는 거의 뭐 한 오 년 만인 것 같습니다. 등치 보세요. 장난 아닙니다. Good shot! 괜찮은 것 같은데? 어. 예, 이 젊은 피들이라 전부 우드를 들고 티샷하고 있습니다. 예, 세미프로 예, 투어 생활을 하다가 골프를 접었습니다. 접고 그냥 취미로만 즐기고 있는 이 프로 되겠습니다. 예, 보시죠. Nice good shot! 예, 멋진 드로우 샷입니다. 예, 웨지샷 한번 쳐보겠습니다. 그린 센터 바짝 몸에 붙여서 멀리 온이 됐네요. 네, 연습 도통 안 한다고 하네요. 그래도 뭐 기분이 어디 가겠습니까? Good shot! 괜찮아, 괜찮아. 한 칠 년 만에 같이 치고 있습니다. 한 팔 년 됐나요? 칠 년 됐나요? 네, 한참 됐습니다. 거의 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네, 그 틈바구니에 껴서 우리 김 팀장님 힘이 빡빡 들어가고 계십니다. 샷!
어우, 제일 좋아요.
네, 동코스 삼 번 홀입니다.
이 프로. 내기를 했더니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이거 봐라, 이거 내기 하면서 그렇게 치는 게 어딨냐, 너. <laughs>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옛날에 치면 한 삼백 미터 치고 그랬어. 장난 아니야. 어쩐지 며칠 전부터 막 연습을 한다고 전화하고 막 그러더라고. 아, 나.
네.
왼쪽은 아무것도 없고.
왼쪽도 해저드랑 오비랑 같이 있죠. 예.
이 프로. 샷.
와, 잘 봤습니다.
앞에서 이렇게 치면은 뒤에서 치는 사람이 이건 부담이 돼서 칠 수가 없어. 야, 대박이다, 니들 진짜. <laughs> 나 이거 어떻게 나갈지도 몰라, 이거.
방향이 안 서죠?
난 좌로 갈지 우로 갈지 똑바로 갈지도 모르겠어, 이거. <laughs> 이게 피팅해가지고 삼 일 전에 했나?
좋은데요. 멋있게 생겼어.
그래서 일단 한번 쳐봐야겠어요.
삼 일 전에 해가지고 안 맞아, 안 맞아.
멋있게 생겼어. Good shot!
샷! 야, 무슨 뭐 드라이버들을 장난 아니게 치네.
그래 다 김프로님.
아유, 이거 봐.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. 자, 오늘 김 팀장님하고 저는 거의 재물입니다, 재물.
원장님께 살짝 앞에 있는 거 백십 미터요.
예. 저 인간들 연습 안 했다 그러면서 드라이버 엄청 멀리 치고요. 예, 뭐 버디, 뭐 연습을 한 번도 안 하고 필드가 세 번째라고 사기를 치면서 <laughs> 지금 뭐 버디 잡고 난리 아닙니다. 차라리 그냥 형님 용돈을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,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 싶네요. 예. 여긴 딱 백 미터 지점인데요. 예, 제게 뒤에 있네요. 피팅한 클럽이, 피팅한 클럽이 잘 안 맞아요.
몇 미터 나와요?
여기 백 미터요.
백 미터요?
예. 잘못 가져서 저도 채를. 잔디는 잘 올라와서 좋은데요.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고 들어가고.
저 벙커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기? 아, 일로 쳤네요. 제가 잘못 쳤어요, 방향이. 자, 핀은 보이지 않지만 저 버드나무가 있는데요. 네, 버드나무를 넘겨야 됩니다. 거리가 대략 백육십 정도 돼요. 예. 예.
백오십에 바람이 불면 뭘 쳐야 돼?
예.
몇 메타를 보고 쳐야 돼?
백육십. 내리막이니까 백육십 보고 쳐야죠. 아, good shot. Nice. 그린이 좀 넓어서 뒷핀인데, 예. 그린을 혹시라도 벗어나면 뒤쪽에서 어프로치 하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. Good shot!
짧을 것 같은데?
야, 이 앞에서 이렇게 쳐대면 뒤에서 치는 사람들은
네, 좀 앞핀 정도에 떨어졌어요.
그지?
그린 on이네, 그린 on.
네, 그린도 짧대.
<laughs> 그린 엄청 넓은데? 맨 뒷핀인데? 네, 김 팀장님이 좀 화이팅하고 계시네요. 내기를 해서 장난 아닙니다. Good shot! 어우, 드로우! 야, 제일 좋다, 제일 좋아. 아니, 연습도 안 하시는 분이 이렇게 잘 쳐요? <laughs> 연습도 안 하는 분이 제일 잘 치는데?
긴장하지.
응? 아, 이번에도 또 다음 볼로 제대로 치지 못하네요. 밖에 남의 그린 올라왔습니다. 네. 네, 동코스 칠 번 홀 파포인데 여기서 치면은 여기가 화이트 티인데요. 여기서 치면 굉장히 쉬운데 저 뒤에서 치니까 보이질 않습니다. 네. 그래서 여기에
그냥 여기서 블루티가 잘 안 보이잖아요.
살짝 숨어서,
저기 하얀색 집 보이시죠? 집보다 약간 왼쪽으로 치시면 돼요.
오, 다들 아이언을 들고 있네.
이백 몇이라며요.
이백삼십, 해저드 초입까지 내리면 안 보고.
대박이십니다. 전부 아이언을 들고 계시고 저 혼자 유틸리티를 들고 있어요. 네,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 어떨지, 네, 잠깐 숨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허, 한번 나오나요? 네, 한번 나왔습니다. 오, 나무 맞는 소리가 딱 났는데, 야, 지금까지 벌어놓은 돈을 이 홀에서 화이팅을 해야 됩니다. 나머지 세 명 <laughs> 화이팅을 해야 돼요. 화이팅을.
안 나갔대요.
아니, 그래도 영돈이는 최하 나갔어도 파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 더블이란 말이야. 최소한 파를 해야 돈을 뺏어먹을 수가 있어. 뭐 어디 보고 쳐야 되는 거야 이거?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보이네.
안 보이니까 무서워. 그러니까.
여기
저기 그 산속에 보이는 집보다 왼쪽으로 치셔야 돼요.
음흠.
왼쪽이요?
저기 보면은 집이 있는데요. 집의 왼쪽이 좋다고 합니다.
지금 필드치가 안 보이시니까 집보다 왼쪽.
지금 보면 앞에서 나가서 보면, 예, 저 집이 거의 집이 그린 중앙이네. 저 집이.
<clears throat> 미안, 하나만 찍어주세요.
<laughs> 별걸, 알았어.
여기, 여기서.
별걸 다 시켜.
삼, 삼 번 아이언 치면 빠질려나?
네.
난 사 번 안에 쳐.
그래?
예, 지금 보면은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는데 카메라를 또 찍고 있습니다. 네. 네. 슬로우 모션으로. 샷. 잘 갔어?
잘 갔지?
이것도 오른쪽으로 간다.
날이 꾸질꾸질해지고 있습니다. 동코스 팔 번 홀, 파쓰리, 백육십 미터. 또 뒤에서 사진을 찍고 있네요. 슬로우 영상입니다. 아하, 전화를 받으시더니, 예, 원래 전화 받고 그러면 좀 그렇더라고요. 예. 그 다음에 우리 이영돈 프로. 프로들은 공을 원래 저런 데다 놓나 보죠? 왜, 왜 저기다 놓는 걸까요? 디본 마크 옆에다.
네, 아무래도 에이밍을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닐까요?
오호호호. 아, 나이스. 예, 샷. 핀발입니다. 어! 어!
홀인원!
네, 동코스 구 번 홀입니다. 네, 이 프로의 티샷을 보겠습니다. 아주 멋있어요. 네.
아, 약간 왼쪽으로 가는데 약간 드로우 구질이라. 어, 카트 맞았어요. 어허. 저는 내 일하기 때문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 깼습니다. 이 프로의 백 미터 샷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재수없게 까마귀가 울고 있네요. 예. 아, 이거 좀 실수했네요. 재수없게 까마귀가 울어서요. 예, 온은 됐는데 이런 것도 실수 중에 하나죠.